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가 매일 마시는 커피, 김난영 아나운서는 혹시 바다 보면서 마셔보신 경험 있으세요?
네. 저 강릉 여행 갔을 때 딱 카페에 앉았는데 눈앞에 바다가 펼쳐져 있는 거예요.
음, 음.
괜히 더 맛있게 <laughs> 느껴지더라고요.
네, 이번 주말에 강릉에서 커피 축제가 개최되는데요.
네.
진한 커피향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건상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년의 여성이 커피를 내립니다. 한쪽에서는 커피콩을 볶고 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19로 열리지 못했던 강릉 커피축제가 3년 만에 다시 개최됩니다. 7일부터 10일까지 강릉시 전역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커피축제는 기상여건으로 이곳 강릉 아레나 1층과 2층 복도 공간을 활용해 대부분의 부스가 실내에 마련되고 야외에는 푸드트럭과 휴게존이 설치됩니다. 또 안목과 강문 등 강릉시 전역에서 축제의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강릉 커피의 매력은 당연히 바다와 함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다를 보면서 커피를 마시니까 훨씬 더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강릉에 위치한 커피 전문점은 800곳이 넘습니다.
많은 로스터들이 현재 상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타 지역보다 저희가 알고 있는 제주도보다 훨씬 더 많은 로스팅 샵들이 있고요. 맛있는 커피를 즐거운 동해안 바닷가를 보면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릉 커피축제에서 가장 사랑받는 대표 프로그램은 뭐니뭐니 해도 100명의 바리스타가 연출하는 백인 백미 바리스타 핸드드립 퍼포먼스. 올해도 어김없이 축제를 찾아옵니다. 또 친환경 축제로 거듭나기 위해 일회용 플라스틱 컵 사용은 제한됩니다.
다양한 행사들이 또 준비되어 있고요. 국제대회라든가 또 강릉에서 하는 커피축제 협회에서 하는 또 행사들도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체험 부스, 그리고 다양한 볼거리, 그리고 공방들의 그 지역의 공방들이 펼치는 그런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원한 동해바다와 향긋한 커피향. 이번 연휴 강릉에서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